저기도 폐, 폐가가 없, 없어지고 작년에 저 아파트가 들어왔습니다. 저쪽에 아파트가 들어왔고, 저쪽은 길을 넓히는 작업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저쪽 옆이 일 호, 일 호선이 지나가고 있죠. 저기 일 호선 청량리에서, 청량리에서 그 의정부 가는 일 호, 의정부 가는 일 호선인가? 저기도 무너져서 다시 공사한 겁니다. 저기가. 그리고 옆에 지금 차가 다니는 쪽에 지금 도로를 넓히는 작업인가? 저쪽이 지금 인하, 인하공전인가? 인하, 인하대학교. 서울에 돈이 많죠. 여기 봐, 아파트 때문에 방음벽을 최근에 공사한 것 같아요.
하천시설물 정비공사. 월계역이네. 저기가 월계역이고, 저기가 연지초등학교. 저 앞쪽이 월계 일교. 다섯 시가 지금 다시 반이라서 작업이 끝난 것 같아요. 축대를 쌓고 있네. 축대.